아빠가 불 수 있잖아요.
풍선은 아빠가 불 수 있어?
네.
예빈이는?
예빈이는 못해요.
왜?
그냥 이렇게만 내야 돼요.
왜?
못했어요, 끈이.
왜?
끈 못했어.
왜?
근데 난 끈이 할 수 있어요, 끈.
왜?
근데 난 끈을 할 수 있는데, 아빠가 나 끈을 도와줘.
왜?
나 못했어요.
왜?
매하지 마.
오즈의
우지이
마법의
마법의 나라.
나라. 오즈의 마법의 나라.
오즈의 오즈의
마법의 나라.
오즈의 나 몰라요.
몰라?
네.
오즈의
우지
마법의
우지 나다.
나라. 오즈의 마법의 나라.
아이타 나 오즈베 우즈베 우즈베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응. 어, 잘하고 있어요. 오즈의 마법의 나라 해봐.
오즈베 나도
오, 맞았어요. 잘했어요. 다시 해봐. 오즈의 마법의 나라.
오즈베 오즈베 가자.
아우, 귀 아파. 엄마 한 입만. 알았어, 예빈 많이 먹어.
응.
엄마 미안해.
엄마 버터 안 먹어?
어?
엄마 안 먹어?
<laughs> 먹을 건데?
엄마 아니, 엄마 아니요.
왜?
아니요.
<laughs> 알았어, 미안해. 예빈 다 먹어.
응.
이제 안 뺏어 먹을게요.
엄마 버터 안 돼?
어, 뺏으면 안 돼. 안 뺏을게.
응.
응, 미안해요.
응. 먹어.
응.
엄마 먹고 나중에 먹고요.
그래라. 맛있어? 엄마는 안 줘?
엄마 먹고 나중에 먹어.
엄마는 언제 먹어, 그럼? 예빈이만 계속 먹고 있잖아.
먹어봐. 나중에 먼저 안 먹을게.
<laughs> 엄마 먼저 먹어, 이제?
엄마, 나도 먼저 안 먹을게. 엄마 먼저 먹어.
고마워.
응.
<laughs> 맛있다.
나도 이거 먹게.
이제 예빈이 먹어.
나도 이거 먹게.
맛있어?
응.
응, 맛있다. 엄마 하도 맛있다.
<laughs> 응?
엄마 하도 맛있다.
엄마가 사줘서 맛있어?
응.
많이 먹어. 또 사줄게.
응.
응.
바람아, 말 아니면 우산 안 준다.
바람이가 왜 심술이 났을까, 그치?
바람아, 가야 나 집에 갖고 야.
바람이 가라 그래? 예빈이 누구 닮았다고?
내 엄마 닮았대요.
에이, 거짓말.
내 정말 정말 지장 지장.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지장 지장이야.
누구 닮았다고?
내 엄마 닮았대요.
정말?
응.
진짜로?
응.
진짜?
응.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지장 지장이야.
정말 엄마 닮았어?
응.
아. 예빈이 누구 닮았다고?
내 엄마 닮았대요.
진짜로?
네.
진짜? 알았어. 최고. 최고 따봉. 예빈이 누구 닮았다고?
내 아빠 닮았어요.
<laughs> 뽀로로 그려줘요?
나도 무서워.
뽀로로 무서워?
응.
뽀로로가 무서워요?
응.
뽀로로 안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아침땡 무서워?
응.
뽀로로는 안 무섭지?
응. 아, 진짜 무서워.
아침 먹고 땡은 무서워?
응. 그치.
패티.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에 열어 비가 오더래 지렁이 세 마리가 지나가다. 아이고 무서워, 해골바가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치워요? 가라 그래?
무서워.
가! 엄마 가라 그랬어. 엄마 가라 그랬어. 갔다. 안 무섭지 이제?
응.
안 무서워 이제? 정말 안 무서워? <laughs> 안 그릴게. 네 입이 더 무서워. <laughs> 알았어, 미안해요. 안 그릴게. 에디 그려줄게, 에디. 어, 에디. 에디. 안 무섭지?
아이고, 트름했어? 뭘 그렇게 맛있게 드셨나? 이렇게 넘기면, 아, 너무 이쁘다.
귀 좋아도 안 할 거야.
귀 안 추워.
귀 좋아도 안 할 거야.
귀가 덥대. 이거 좀 이렇게 해달래. 귀에 땀 찬다. 귀에 땀 띠나. 그럼 예빈이 아프단 말이야. 그럼 이쪽 할까? 이쪽? 이쪽 해, 일로 와.
옳지.
이쪽도 이렇게. 아이.
<laughs> 나 딸기했다.
<laughs> 어?
나 딸기했어.
재채기 했어?
응.
응, 예빈이 귀여워. <laughs> 뭐야?
<laughs> 나 딸기했다.
귀여워. 예빈이 귀여워.
나 딸기했다.
대태기 했어?
응. 네, 치치예요. 누루루의 치치예비요. 누루루의 치치비예요. 끄다 이거다.
또 읽어주세요.
안 돼요. 누루루의 치치예요. 끄다. 끄다 이거다.
거기 뭐라고 써 있었어요?
하얘대요.
에?
하얘대요.
에?
하얘대요.
살려줘요?
치치예비요. 치치비요.
아, 네, 그렇구나.
치치비요.
네, 알겠습니다. 예빈아. 무, 서, 서, 워, 무서워.
무, 허, 혀, 뭐, 부조워, 무, 허, 혀,
<laughs> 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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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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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혀, 로, 로, 월, 무두워,
무주워?
응,
무,
무, 셔, 레, 루, 무서워.
서, 워, 워, 무서워. <laugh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뭐야지? 뚜뚜, 무피,
응, 친구.
친구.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야!
이제.
야!
일어나! 내가 소리가 엄청 커서 죽었어.
응. <gasps> 죽은 건가?
응.
그래서 안 날아가는 건가? 못 날아가는 건가?
응.
그런가 봐.
날개가 젖었나 봐.
<gasps> 예빈이 소리에 날개가 젖었나 봐.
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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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눈이 오는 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나는 알아서 갑니다.
뭐예요, 그게?
아이, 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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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샤키 다운이에요.
어?
아, 아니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짠! 생각이 안 나. 지금 이 순간, 너무나는 랭랭랭랭. 이 샤키네모, 샤키네, 샤, 샤, 우와, 참. 양말이다. 야, 양말. 그래서 좀 누가 준 거야?
그거?
아! 우와, 시크릿 쭈쭈! 시크릿 쭈쭈다! 빰빰빰.
오, 시크릿 쭈쭈 뭐야? 스티커?
어. 아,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무거워.
오,
우와, 귀여워. 야, 망망이, 망망, 망망이, 망망이야. 우와!
뭐야?